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나 주님이 너의 하느님, 내가 네 오른손을 붙잡아주고 있다. 나는 너에게 말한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두려워하지 마라. 벌레 같은 야곱아, 구더기 같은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주님의 말씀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이 너의 구원자이다. 보라, 내가 너를 날카로운 타작기로, 날이 많은 새 타작기로 만들리니 너는 산들을 타작하여 잘게 바수고 언덕들을 지푸라기처럼 만들리라. 내가 그것들을 까부르면 바람이 쓸어가고 폭풍이 그것들을 흩날려 버리리라. 그러나 너는 주님 안에서 기뻐 뛰놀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 안에서 자랑스러워하리라. 가련한 이들과 가난한 이들이 물을 찾지만 물이 없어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탄다. 나 주님이 그들에게 응답하고 나 이스라엘의 하느님이 그들을 버리지 않으리라. 나는 벌고숭이 산들 위에 강물이, 골짜기들 가운데 샘물이 솟아나게 하리라. 광야를 못으로, 메마른 땅을 수원지로 만들리라. 나는 광야에 향백나무와 아카시아, 도금양나무와 소나무를 갖다 놓고 사막에 방백나무와 사철 가막살나무와 전나무를 함께 심으리라. 이는 주님께서 그것을 손수 이루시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께서 그것을 창조하셨음을 모든 이가 보아 알고 살펴 깨닫게 하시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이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이 나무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소한 것들은 여러 번 소리내서 반복해서 읽어보시면 익숙해집니다. 자, 연습해 볼까요? 향백나무, 도금양나무, 그리고 방백나무, 사철 가막살나무, 사철 가막살나무, 사철 가막살나무, 전나무, 이런 나무 이름들은 부지런히 여러 번 소리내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는요, 고쳐야 할 습관, 고쳐야 할 습관. 앞 영상에서도 쉼을 통해서 빠르게 조절하시라라는 말씀드렸는데, 반대로 그 습관적으로 엿가락 늘이듯이 늘이는 분들 꼭 있습니다. 자, 나 주님이 너의 하느님, 내가 네 오른손을 붙잡아 주고 있다. 나는 너에게 말한다. 두려워하지 마라. <laughs> 이런 식으로 제가 좀 오버해서 표현을 했거든요. 근데 두려워, 두려워 이렇게 발음해야 될 것은 두려워하지 마라 이렇게 두려워하지, 엿가락 두려워가 아니라 두려워. 내가 너를 도와 이렇게 길게 늘이빼는, 이게 습관처럼 되어 있으신 분들은 고치고 싶어도 아마 그게 쉽진 않으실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연습하면 좋으냐면은요, 한자 한자의 음절 길이를 다 똑같이 내가가 아니라 가만 길자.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도와주리라, 도와주리라가 아니라 도와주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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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리라 이렇게 한자 한자 각 음절마다 같은 길이로 도와, 와가 길지 않게 도와주리라 똑같이 일음절 길이를 해서 똑같이 해서 되면 도와주리라 어절 단위로 늘려가는 연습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혹시 그런 습관 고치고 싶으신 분들은 재생시켜 놓고, 제가 꼭 어떤 표본은 아니니까요. 뭐 다른 어떤 영상에 여러분이 담고 싶은 영상이 있으면 따라 하셔도 좋지만, 매일미사 이 낭독하는 거를 누가 읽어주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제 거 틀어놓고 저랑 똑같이 똑같은 빠르기로 해보면서 연습을 계속 하신다면 적어도 엿가락 늘어지듯 느리는 습관은 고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항상 왜 고쳐야 하냐면 그렇게 길게 늘어지면 듣는 사람도 같이 늘어져요. 그러다 졸려요. <laughs> 왜냐하면 그 리듬에 따라가거든요, 듣는 사람들도. 그래서 고쳐 보실까요? 네. <laughs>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